30번 보겠습니다. 세 정수 ABC에 대해서 2차 함수 fx가 다음과 같이 주어져 있고요. 자, gx를 x가 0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fx를 따라가고, 그리고 0보다 작을 때는 fx를 y축에 대해서 대칭한 그래프를 따라간다고 합니다. 자, 그때 실수 t에 대해서 직선 y는 t가 곡선 y는 gx와 만나는 서로 다른 점의 개수를 ht라고 할 때 ht가 다음 가나 조건을 만족시킨다고 합니다. 자, 그때 이 식의 값을 구하라는 문제죠. 자, 그러면 이 가나 조건을 만족하는 이 gx 그래프의 개형을 이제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자, 여기 y축을 기준으로 우리가 생각을 해볼게요. 자, 일단은 fx가 지금 2차 함수는 분명하고요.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인지 음수인지도 모르죠. 그래서 일단 양수라고 가정하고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지금 축이 x는 b인데 b도 정수니까 양수인지 음수인지 0인지 몰라요. 그래서 축이 y축 또는 y축 기준으로 왼쪽에 있었다고 한다면 아래로 볼록한 2차 함수의 일부가 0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이런 식으로 따라가게 되겠죠. 자, 그러면 0보다 작을 때는 얘를 y축에 대해서 대칭해주면 된다는 거죠. 자, 그러면 지금 그래프가 gx가 이런 식으로 그려진다는 거예요. 자, 그럼 가조건을 한번 볼게요. 지금 보면 h0이 제일 커요. 세 개 함수값 중에. 그럼 h0의 의미는 뭐냐면 y는 0이라는 직선과 이 gx 그래프가 만나게 되는 교점의 개수예요. 자, 그럼 교점이 2개, 1개 또는 0개니까 이게 무조건 2개가 돼야 되죠. 자, 그러면 y는 0이라는 직선은 이렇게 gx 그래프랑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날 수밖에 없어요. 자, 그런데 h2는 분명히 h0보다 작아야 된다 했죠. 자, 근데 h2가 뭐예요? Y는 2라는 직선과 gx가 만나는 교점의 개수인데 무조건 같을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이런 그림의 gx는 그려질 수가 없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번에는 축이 오른쪽에 있을 때를 이제 생각해 보는 거죠. 그러면 아래로 볼록한 2차 함수가 축이 y축 기준으로 오른쪽에 있으면 0보다 크거나 같을 때의 그래프는 대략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죠. 자, 그럼 얘를 마찬가지 y축 대칭을 해보면 되겠죠. 자, 이 경우에도 직선과 만날 수 있는 교점의 개수를 생각해보면 뭐 2개, 3개, 4개, 2개, 0개 뭐 이런 식으로 되죠. 자, 그러면 h0이 일단 가장 커야 되니까 4개라고 한번 가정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여기가 h0이다. 즉 여기가 y는 0이죠. 그럼 h0은 4가 되는 거죠. 자, 근데 h-1은요, 얘보단 작아야 되니까 뭐 여기가 마이너스 1이 될 수도 있죠. 여기 4개니까 4개보단 작아야겠죠. 자, 그럼 예를 들어서 여기가 y는 마이너스 1이라고 가정해 볼게요. 자, 그러면 h2는요, 더 작아야 돼요. 2보다 더 작아야 돼요. 자, 그런데 0보다는 2가 위쪽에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여기 있으면 4점, 똑같은 거 안 되고요. 여기 있으면 3점, 여기 있으면 2점. 절대로 이 두 점보다 더 작은 함수값을 가질 수는 없어요. 자, 그럼 y는 마이너스 1이 여기 있으면 안 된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 더 밑에 있다. 그럼 y는 마이너스 1은 이렇게 있는 경우죠. 그러면 h-1이 0이 되잖아요. 근데 h2는 무조건 최소 한 점에서 만나거든요. 이것도 불가능하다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찾는 이 fx는 아래로 볼록한 경우에는 가조건을 만족하는 그림이 나오지 않는다는 거죠. 자, 그럼 이제 위로 볼록한 2차 함수 개형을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자, 마찬가지 축이 y축 또는 y축 왼쪽에 있다라고 가정하면, 자, 요런 식으로 아래로 볼록하게, 위로 볼록하게 그래프가 그려지겠죠. 자, 그러면 요거를 그대로 y축 대칭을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이 경우에도 h0이 가장 커야 되니까 일단 두 점에서 만나야 돼요. 여기가 y는 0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런데 h-1은요, 그러면 무조건 y는 0보다 아래쪽에 있으니까 무조건 두 점에서 똑같이 만난단 말이죠. 자, 그러면 이 부등식을 만족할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축이 왼쪽 또는 y축일 수가 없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그래프 개형은 결정된 거예요. 자, 축이 이 오른쪽에 있다는 거고 위로 볼록한 2차 함수니까 대략 이런 식으로 생겼다는 거죠. 그럼 얘를 이제 y축 대칭하면 되겠죠. 자, 그러면 gx 그래프의 개형이 이렇게 결정이 된 거예요. 자, 이러면 이제 가조건을 만족하는 경우는 충분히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어요. h0이 가장 크다 했잖아요. 그럼 뭐 예를 들어서 여기를 y는 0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h0은 4가 되는 거죠. h-1은 이거보단 작아야 돼요. 뭐 여기가 0이니까 여기를 마이너스 1로 주면 여기서 3점에서 만나죠. 그 다음에 h2 같은 경우에는 요 위쪽에 있으면 되니까 예를 들어서 여기가 y는 2면 두 점에서 만나죠. 그래서 얼마든지 이 가조건을 만족하는 경우를 찾을 수가 있는 거죠. 자, 더 구체적인 이런 값, 이 x축의 위치나 이런 값들은 이제 나조건을 생각하면서 풀어봐야겠죠. 자, 그래서 나조건을 한번 볼게요. 자, 여기 보면 함수 t제곱 마이너스 t에다가 ht를 곱해놨어요. 자, 앞에 인수분해를 하면 t 곱하기 t 마이너스 1이죠. 거기 곱하기 ht예요. 자, 일단은 ht라는 함수는요, 불연속 함수예요. 자, 어디에서 불연속이 되는지 <clears throat> 그 점들을 한번 표시를 해보면 계속해서 두 점에서 만나고 있죠. 두 점에서 계속해서 만나다가 처음으로 이제 여기서 세 점에서 만나기 때문에, 자, 여기 t값, y는 t1이라고 하면, 자, 여기에서 일단 첫 번째 불연속인 t값이 하나 생기는 거예요. 맞죠? 자, 그러다가 여기 계속 세 점, 세 점 가다가 또 불연속인 점 어때요? 여기 네 점, 네 점이죠? 네 점 가다가, 자, 여기죠. 자, y는 t2라고 해볼게요. 여기가 이제 밑에서부터 올라왔을 때 두 번째로 불연속이 되는 점이에요. 그 이후로는 계속 0이니까 이제 불연속인 점이 없죠. 자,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ht라는 함수는, 자, 여기 t1과 그리고 t2 이 두 점에서 불연속이에요. 자, 그런데 나 조건에 보면 이렇게 곱한 함수가, 곱함수가 연속이라 했죠. 결국은 여기 0 되는 값인 t는 0, t는 1, 이 값이 이 불연속이 되는 이 t값과 같아야 된다는 거죠. 그래야 좌극한, 우극한 함수값 전부 다 0으로 만들어서 이 불연속인 점에서도 연속을 만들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뒤에 있는 함수는 불연속 함수죠.
그 다음에 앞에 있는 함수는 다항함수로 연속함수죠. 그래서 연속함수랑 불연속함수랑 곱해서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 되려면 이 불연속이 되는 점, 그 점에서의 함수값이 0이 되게 앞에 연속인 함수를 만들어주면 되는 거죠. 그 개념을 알면 쉽게 풀 수가 있어요. 그 말은 무슨 말이에요? 0과 1이니까 아, 여기가 y는 0, 즉 x축이라는 거고 아, 여기가 y는 1이라는 직선이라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함수를 더 구체적으로 이제 생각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여기죠. 여기가 x축이라는 거예요. 맞죠? Y는 0이기 때문에 자, 여기가 x축이 된다. 아, 그러면 우리 함수는요, 여기 0,0 지나는 거예요. 그죠? 자, 그리고 꼭지점, 여기가 지금 fx였죠. 오른쪽 꼭지점의 y좌표가 1이에요. 자, 그럼 여기 보세요. 꼭지점이 b, c인데 꼭지점이 y좌표가 1이니까 아, c값이 1이라는 거죠. 그 다음에 자, 여기 보면 0,0 원점을 지나기 때문에 자, 한번 넣어볼까요? 그러면 a, b 제곱 더하기 1, 이 값이 0이죠. 0,0을 지나야 된다. 지금 뭐 한 거예요? f0이 0이다. 요거 대입한 거예요. 자, 그러면 a, b 제곱은 마이너스 1이다 이렇게 되죠. 자, 그리고 우리 위로 볼록한 2차 함수가 a가 음수죠. 그리고 세 정수 abc라 했기 때문에 이렇게 정수끼리 곱해가지고 마이너스 1 되고 얘가 음수니까 따라서 a 값이 마이너스 1이라는 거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b제곱은 그러면 1이죠. 자, 그런데 우리 축이 y축 기준으로 오른쪽에 있어야 된다 했잖아요. 그래서 b값 자체가 1이죠. 그래서 a, b, c 다 구했어요. 자, 그래서 fx식을 이제 다시 최종적으로 작성하면 마이너스에 x 마이너스 1의 제곱 플러스 1이라는 거예요. 자, 그럼 끝났죠. 우리 요값 구하고 있었어요. f2분의 1 계산해보세요. 그러면은 마이너스 4분의 1 플러스 1이니까 4분의 3이에요. 자, 거기에다가 80 곱하라 했죠. 여기다 80 곱하면 최종적인 정답은 60이 되겠습니다.